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2절에서 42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소원이란 제목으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소원 한번 이것과는 다르게 한번 했습니다. 우리의 소원은 뭐라고요?
통일.
네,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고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 배웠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의 소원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다 예수님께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누구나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로 갑니다. 이 마가복음에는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부들을, 또 세리를 제자를 삼으셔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3,000명을 먹이시고 5,000명을 먹이시고 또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시고 죽은 사람도 살려내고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다 보게 돼요. 이게 어디에 무엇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근데 제자들은 그걸 보면서 야, 특별한 사람이 왔어. 메시아가 맞구나. 이분이 와서 왕이 되면 나는 그 자리에서 영의정, 좌의정 한 자리를 차지해야 되겠구나. 네, 요즘으로 말하면 국무총리가 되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렇지만 이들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은 전혀 질적으로 다릅니다. 그리고 오늘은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하시고 이제 거의 잡히시게 될 그쯤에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는 상당히 고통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울리는 고통의 기도예요. 여러분, 기도해 보셨어요? 얼마만큼 간절히 기도해 보셨습니까? 예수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너무나 그 앞으로 일들을 생각해서 상당히 무거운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이 시간이 오늘 제자들 데리고 간 이 겟세마네가 아주 무서운 밤이었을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죠. 말은 여기 쉽고 남의 이야기처럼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그 이야기가 닥쳤을 때는 상당히 어렵고 무거워요. 남한테 말할 수도 없고. 여러분, 법정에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해요? 누구한테 호소할 수도 없어요. 누구한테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친구에게나 또 부모에게 억울한 일이 당하면 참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밤이 있을 때 희망이 있어요, 없어요? 희망이 없어요. 또 그때는 기도조차 나오지 않을 정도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줄 알지만 하나님 있으면 나와보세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만큼 마음이 눌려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인류 역사상 가장 고통스러운 밤을 맞이하십니다. 여러분, 고통스러운 밤을 맞아보셨습니까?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서 기도하시는데 겟세마네라는 이름은 기름 짜는 틀이에요. 뜻이 기름을 짜는 틀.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문제 해결을 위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를 해보셨어요? 저는 죄송하지만 이런 기도를 못 해봤습니다. 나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를 생각은 해보셨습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못 해봤어요. 그냥 교회에서 하니까 기도하고 여럿이 모여서 기도하고 무슨 행사가 있으니까 기도는 했지만은 또 가족이 문제가 있을 때 기도는 했지만 이런 주님 같은 기도는 못 해봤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고 우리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하나는 잘하는데 하나 두 가지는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우리가 예수에 대해서 복음은 잘 전해요. 근데 삶은 형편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다 묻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믿음이 있고 여러분은 어른이에요. 믿음, 신앙 안에서 어른이라 이 말이에요. 일단 이 교회로 모인다는 것 자체가 어른이라 이 말이에요. 교회로 모여도 나이가 먹어도 신앙 지식이 알아도 어른이 아닐 수 있어요. 나이가 80, 90 다 어른이라고 아니에요. 10살짜리고 말하면 그 사람이 어른 같지만 어른이 아니에요. 이 성경의 지식이 많은 것 같지만 그대로 따라 살지 않으면 어른이 아니에요. 참을 수 있고 인정하고 양보하는 사람은 어른이 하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해줄 수가 없어요. 어린아이는 계속 앙탈만 구해요. 그렇지만 어른은 참을 수 있고 바라봐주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가는 것입니다. 이게 어른이에요.
우리 밖에서는 나이가 많고 그런 사람이 어른이죠. 또 높은 쪽에 있는 사람이 어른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어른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런 마음을 주셔야 돼요. 본문 오늘 32절에서 34절은 예수님께서 참으로 고뇌의 밤이셨어요. 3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아멘. 제자들에게 여기서 잠깐 앉아있어 이렇게 말하고 예수님은 이제 자기 고통을 호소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겟세마네는 예수님께서 자주 기도하시는 장소였어요. 요한복음 18장 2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밤은 특별하게 달랐어요. 지금 이게 마가복음이죠. 마가가 오늘 이 밤은 달랐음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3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이 이렇게 말할 정도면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아니, 하나님이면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면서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놀라시며라는 말이 있죠. 깊은 공포와 경악을 의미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죽음의 고통과 죄의 무게 앞에 압도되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왜 이토록 고민하고 계실까요? 그 이유는 단순히 육체적인 죽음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를 몸소 담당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몸소 담당할 수 있을까요? 말은 그렇게 해요. 하나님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내가 그러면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자기 하나 뭐 하지도 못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육체적인 죽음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를 몸소 담당해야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그게 감당이 안 됐어요.
우리는 사람과 관계에서 틀어지면 어때요? 그래, 너 안 보면 돼. 내가 너 두 번 다시 보나 보. 그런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있으면 아, 나 보세요. 나를 어떻게 보세요. 그런 말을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입이 달렸다고 다 그런 말을 해요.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고린도후서 5장 21절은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셨다고 말씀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근데 우리들을 위해서 죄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35절에서 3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예수님도 인간이기 때문에서 땅에 엎드려서 될 수 있으면 이것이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난 진짜 감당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 잔을 나한테 옮길 수만 있으면 옮겨주십시오. 이렇게 탄식합니다. 예수님이 세 번이나 탄식하셔요. 그렇지만 36절 뭐라고 그래요? 시작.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우리들은 고난의 잔을 싫어하죠. 이 잔이 단지 고난의 잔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진노의 잔이에요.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시편과 예레미야에서 잔은 뭘 상징하냐면 하나님의 진노를 상징합니다. 이게 시편 75편 8절에 나와 있고요. 또 예레미야 25장 15절에 나와 있어요. 예수님께서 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나에게 옮겨주십시오. 근데 마지막 끝은 어떻게 나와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고백은 예수님의 전 생애를 꿰뚫는 순종입니다. 우리들도 이런 순종이 있기를 원합니다. 첫 아담은 어떻게 했죠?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시고 이렇게 해라 살았는데 선악과를 따먹었죠. 자기 뜻대로 살아갖고 망했어요. 우리들은 지금도 자기 뜻대로 살려고 해요. 자기 생각에 맞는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이게 하나님 없는 생각이에요.
근데 둘째 아담 되신 예수님은 자기 생각대로예요? 아니면 아버지 뜻대로예요?
아버지 뜻대로.
네. 예수님께서 인간으로서 자기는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이나 간구해요. 그렇지만 내 뜻대로 말고 아버지 뜻대로 해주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구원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시대의 아버지, 옛날에 왕은 어떤 것이었죠? 왕은 우리가 왕을 왕같이 안 여기면 죄예요. 요즘은 대통령님을 함부로 부르죠. 대통령 왕이에요. 제가 자기 친구처럼 부르거나 아마 친구보다 못하게 불러요. 옛날에는 왕을 왕같이 안 여기는 게 죄였습니다. 근데 이 성경시대의 아버지는 철저한 가부장, 예, 가부장. 그리고 자식도 팔 수 있어요. 매매 권한이 있습니다. 나이가 어리든 나이가 많든 아버지가 아들을 팔 수가 있어요. 아버지 말이 곧 법이었어요. 이 성경 시대에. 그리고 이 시대에는 사람들이 아람어를 썼어요. 아람어로 아버지는 뭐라고 하냐면 아빠예요. 아빠. 그래서 아빠, 아버지 그러죠. 우리 말 아빠와 비슷해요. 그죠? 우리도 아버지는 뭐라고 해요?
아빠.
근데 뜻이 틀려요. 우리 말 아빠는 뭐예요? 어린 친근하게 부르는 유아이죠. 어린아이들이 아빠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유아이지만 아람어의 아빠는 유아어가 아니에요. 아빠라고 똑같은 것 같지만 그렇잖아요. 우리는 친근하게 유아적인 언어로 아빠 이렇게 부르지만 그 아빠 아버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2장 8절은 그는 순종함으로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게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해서 십자가에 돌아가 주셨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37절 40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육신은 약하도다 하시고.
보이로되
아멘. 정답이 나와 있네요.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깨어 기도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얼마나 피곤했으면 자고 있어요. 예수님은 생사가 달린 문제인데 제자들은 아랑곳하지 않아요. 37절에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고난 앞에서 철저히 깨어 기도하셨지만 제자들은 어땠어요?
자고
다 피곤함 때문에 영적 무감각 속에서 잠들어 있어요. 예수님의 뜻을 모르는 거죠. 여기서 주님의 애끓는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도 예수님은 이러이러하는데 여러분은 잘 수가 있어요. 교회 오늘 불과 4사람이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목사인 제가 어떤 마음인데 여러분은 모를 수도 있어요. 오늘 권사님이 오셨다 가셨고요. 김천수 성도님 지금 수술해서 제가 찾아갔는데 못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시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은 그 시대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주기도문에 뭐예요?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해 주십시오. 이런 게 있죠.
네.
예수님의 기도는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십자가의 고통의 문제보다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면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안 된다.
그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빛과 어둠이 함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함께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무서운 거예요. 진리와 거짓이 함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건데.
하나님은 진리인데 예수님은 죄로 인해서 거짓이 함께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두려운 거예요. 죄는 하나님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죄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버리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뭐가 고통이셨어요? 하나님과 단절되는 게 고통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 뭐 나는 없으면 되지, 내 마음대로 살지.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문제 해결해 주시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은 끝이 있어요. 하나님과 다시 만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죽으면 끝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이 안 되는 거예요. 저도 우리 전도사님도 그걸 위해서 지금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것이 고통이셨어요. 하나님과 단둘되는 것. 그래서 이 잔을 내게서 옮기옵소서. 그렇지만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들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너무 자고 있어요. 제자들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영적으로 무관심해요. 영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해 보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해서 교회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 것을, 이런 무관심 속에 있어요. 또 세상의 즐거움을 추구하고 있어요. 편안함 속에서 깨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안일한 잠에 빠져 있어요. 우리의 모습들. 베드로전서 5장 8절 한번 찾아볼까요? 베드로전서 5장 8절. 시작.
근신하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깨어라, 두루
아멘. 누구를 찾는다고요?
삼킬 자를 찾는.
예수 믿는 것 같지만 이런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아예 자기 부하기 때문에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요. 41절과 42절은 세 번째 기도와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의 길을 결정하십니다. 41절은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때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를 마치시고 일어나십니다. 고뇌와 갈등은 있지만 이제는 더 이상 망설임이 없어요. 십자가로 향하는 길을 확정하신 겁니다. 네, 우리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인간적인 도피의 가능성을 포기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을 안전히 수용하셨습니다. 그리고 42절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은 알고 계신 거죠. 이 말씀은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한 자발적 순종입니다. 주님이 잡히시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잡히러 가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18절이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주님이 잡히신 거예요? 아니요. 스스로 잡히러 가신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왜 찔리고 상해요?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그래야 우리가 모든 것이 해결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두려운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는 것을 두려워해요. 우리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는 건 아무렇지 않게 생각해요. 우리는 가족 간에도 누구와 단절되는 거 그냥 그렇게 나 혼자 살면 되지. 친구 간에도 그렇고 이웃 간에도 그래요. 그렇지만 이 관계성 상당히 중요해요. 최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가 다시 돌아올 곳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요. 이 땅에서는 아무리 오래 살아야 100년이에요. 사는 동안에 예수님을 믿고 잘 살아야 되겠죠. 자, 결론으로 나의 겟세마네는 어디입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 기도하셨죠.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죄 없으신 분이 나를 위해서 죄인이 된 그 사랑, 그 예수님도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는 것이 두려워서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옮기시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렇지만 그것까지도 다 내려놓고 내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이렇게 나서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보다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완전히 순종하셨어요. 첫 번째 아담은 뭐라고요? 자기 뜻대로 했고요. 두 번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우리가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신의 뜻보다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안전한 순종입니다. 오늘 제목이 뭐였죠?
하나님의 소원.
네, 소원이 있어요. 우리에게도 소원이 있다면 예수님처럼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의 통로 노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의 통로 찬양 알죠? 들어봤죠?
네.
그것이 그냥 부르는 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것을 모르면 그냥 우리는 다 축복의 통로고 다 좋은 일만 생각해요. 그렇지 않아요. 어려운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수님이 자기 목숨을 잃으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이게 통로예요. 축복의 통로. 우리들은 좋은 일, 전도에서 막 잘 되고 이것만 생각하는데 그렇잖아요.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고 찢기고 우리가 참아야 되고 우리가 인내해야 되고 우리가 봐줘야 되고 이렇게 해서 축복과 통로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 나한테 상처가 오고 내가 싫으면 안 하려고 해요. 제자들이 그랬죠. 예수님의 생각과 다르게 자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그럴 수 있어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길로 나가시는 우리들 교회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